친구랑 놀다가 싸워본 적 있어? 뭔가 억울하고 속상해서 아, 다시는 안 놀 거야 했던 적 있지? 그럴 때 엄청 신기한 속담이 있어. 바로바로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. 엥? 미운데 왜 떡을 줘? 그건 말이야. 미운 마음이 생겼을 때일수록 더 다정하게 대해 보라는 뜻이래. 그러면 진짜 더 친해지는 마법이 생긴다니까. 또 이런 속담도 있어. 친구 따라 강남 간다. 친구가 하는 거 따라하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가끔은 괜히 혼나는 일도 있지. 그럴 땐 그냥 따라가지 말고 이건 내가 해도 괜찮은 걸까? 한 번쯤 생각해보는 거야. 멋진 친구는 생각하는 친구. 그리고 마지막 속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. 등잔 밑이 어둡다. 무슨 뜻이냐고? 가장 가까운 곳이 오히려 잘 안 보일 수 있다는 말이야. 항상 옆에 있는 친구 마음도 우리는 잘 모르고 지나칠 수 있거든. 괜찮아? 하고 물었을 때 응이라고 해도 진짜 괜찮은지 한 번 더 생각해봐줘. 그게 진짜 친구지. 오늘 배운 속담 3개 다 기억할 수 있겠어? 떡 하나, 강남, 등잔 밑. 속담은 짧지만 친구랑 더 사이좋게 지내는 비밀이 가득 들어있거든. 그럼 우리 다음 속담 여행에서 또 만나. 안녕.